자, Alt 눌러서 방향을 녹색 축으로 잡아주시고, 자, 요거는 한 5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안쪽 부분이 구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부분이 완성이 되셨으면은, 자, 받침대 부분을 만들어서, 자, 요거의 목 부분하고 연결을 좀 해주겠습니다. 받침대는 이 바닥면 부분에다가 이렇게 대략적인 크기를 생성을 해주시고요. 자, 위에서 한번 볼까요? 자, 어디 있죠? 자, top. 자, 이렇게 됐고요. 자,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높이를 살짝 줍니다. 밀기 끌기 push pull을 이용해서, 자, 10 정도만 주죠. 됐고요. 얘가 너무 위에 있으니까 선택해서 이동 아래쪽으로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목이 조금 짧게 되겠죠? 조금만 위로 다시 올려줄까요? 너무 짧을 것 같아가지고. 자, 이 정도 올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쪽 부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이 목 부분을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을 먼저 좀 잡아줘야겠는데요. 자, 선을 그려서 요거 이제 선 가다 보면은 midpoint가 잡힙니다. midpoint를 잡아서, 자, 오른쪽으로 한 얼마나 가면 되냐면 30 정도만 가죠. 30. 그리고 자, 여기 잡힌 거죠. 왼쪽으로도 30 정도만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사각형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줄 거예요. 자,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선을 절반 정도를 나눠서, 자, 밀기 끌기를 활용해서 요 뒷부분을 아래로 내려서 이쪽에 닿게끔, on face 닿게끔 해줍니다. 요게 이제 목 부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버튼이 들어가는 여기 부분은 약간 라운드 처리를 해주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는 살짝만 떼서, 자, 여기 midpoint보다는, 자, 여기서부터 midpoint까지가 2.5니까, 그리고 여기까지가 5니까, 자, 한 4 정도를 잡아서 선을 그려서, 자, 이렇게 빨간 축 평행하게 쭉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또 push pull로 이렇게 빼줍니다. 자, 요쪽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컨트롤 눌러서 빼줄게요. 그래서 적당하게 빼주신 다음에, 자, 여기는 없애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크를 이용을 해서 이쪽과 이쪽을 연결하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자, 파란 축하고 평행한 한 3 정도 되는, 자, 이런 홀을 그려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밀기 끌기 활용해서 요쪽까지 이렇게 연결해주고 여기를 지워주시게 되면 버튼이 들어가는 이런 부분이 완성이 되겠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아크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자, 버튼을 대략적으로 좀 생성을 해줄 건데요. 자, 뭐 정식으로 하려면은 또 여기서 중심을 잡아서 내려주고 중심을 잡은 다음에 그거를 이용을 해서 아크를 만들으시면 되겠지만 일단 대략적으로 우리가 그려보겠습니다. 자, 정면 view를 좀 보시고, 자, 한 이쯤에다가 클릭하고, 자, 클릭해서 아크를 대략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반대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으로 아크를 하나를 그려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offset을 활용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push pull로 여기를 또 안쪽으로 넣어줄 겁니다. 자, 얼마나 넣어줄 거냐면은 한 1 정도? 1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버튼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간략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됐고요. 기본